시차이론 A 됐습니다. 제도 배열, 상호 보완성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의 시간을 연구한다. 됐죠? 선동장단기 별표. 선동장단기. 이거 무조건 써야 됩니다. 선후관계는 인과관계죠. 그죠? 인과관계. 인과관계의 동태적 성격, 끊임없이 변화하는 인과관계를 고민해줘야 된다는 것이고, 장기 변화냐 단기 변화의 관점에서, 성숙기간의 관점에서 달라진다. 이게 최소한 개인데 여러분들 쟁점과 암기 보면서 정리해야 됩니다. 이거는 A는 제가 A와 B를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봐봐요. 딱 시험장에 갔는데 시차이론이 나왔잖아요. A잖아. 거기서 초안지 잡으면 안 되지. A는 완성 거의 80% 이상 완성해가는 문제. 그럼 뭐 나왔네. 딱 확인하고 내가 그렇죠. 무슨 사례를 쓸 것인지까지 다 정리해서 가는 문제. A급. 아, 시차이론이면 아, 개방형을 써야 되겠다. 선동 장단기별로 각각 사례 하나씩 다 준비해가는 것이 완벽한 거죠. 이렇게 다시 A는 뭐라고요? 그냥 80%, 90% 준비해가는 거. 행정학에서 A가 몇 개 없어 사실. 준비해가는 거 알았죠? B는 그냥 좀 대강의 목차나 흠바람이나 키워드 정도, 그죠? 됐습니다. 거래비용 <clears throat> 이론은 넘어가시고, 아, 주인 대리인 이론은 나를 가장 괴롭히는 문제가 위에 공간 있나요? 자, 한번 위에 써보세요. 주인 대리인 위에 사회자본, 딜레마, 시차, PM, 대문자로 PM, 포스트 모던입니다. 포스트 모던. 그 다음에 PM, PM. 여기다가 이제 주인 대리인 이론도 있었거든요. 자, 요 행정학 이론 중에 미기출이 이렇게 5개가 있었는데 작년에 주인 대리 이론 나왔죠, 그죠? 하나 제외하고 사회자본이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미 다른 문제와 결합해서 두 번 나왔거든요. 독자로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그 다음에 딜레마, 시차는 제가 보는 학문적 순서에 의하면 딜레마 이론이 먼저 나와야 되거든요. 이는 90년대 중반부터 연구됐고, 시차는 2000년대 이후부터 포스트 모던, PMPM이 사실 나왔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아직 결정적으로 이름이 안 나왔으니까 안 나왔다고 보는 게 맞겠죠, 그죠? 요 5개는 주인 대리인 이론은 모르지 또 오래 제가 지금 2002년부터 강의를 하고 있는데 연속으로 출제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앞에 입법고시 그런 정보체계론 같은 특히 예외적인 과목이 있는데 없으니까 올해까지는 그냥 뭐 그래도 뭐 놓으면 여러분 책임이에요. 그죠? 하여튼 요 네 개 다시 갑시다. 사회자본 딜레마, 시차, 포스트 모던, PMPM은 준비하고 가는 거 알았죠? 거기서 목차 잡기 시작하면 거의 떨어진다고 봐요. 그는 좀 이거는 왜 그러냐면 두 가지 또 하나 다른 좀 잔소리를 하면 이거는 누구나 지금 다 찍고 가는 거 아니야. 남들보다 잘 쓰려면 양도 많이 쓰고 아주 체계를 잡아 쓰고 사료도 유기적으로 연계해서 써야 된다는 거 알았습니다. 주인 대리님 넘어가시고, 자, 신공공관리, CC 후드. 아, 이거 찾아봐서 그래요. 최초 맞아. 최초. 그러니까 NPM이라는 용어를 최초로 쓴 사람이 바로 CC 후드입니다. 알았죠? 뭐 최초로 정의한 뭐 coined라고 코인 뭐 이런 표현 쓰더라고요. 그죠? 하여튼 됐죠? CC 후드. 학자 중에 가장 득점 포인트가 높은 거는 최초지, 최초. 왜 여러분 사회자본에서는 왜 푸트남을 써요? 푸트남이 사실상 그 얘기를 최초로 했으니까. 다시 뭐라고? 뭐 NPM 뭐 이런 식으로 CC 후드에서 최초로 정의된 M 이렇게 하면 와, 공부한 티가 확 나죠, 그죠? 이런 느낌으로 됐습니다. 시장주의와 신제도주의 경제학, 가로 열고 신관리주의라고 그랬습니다. 시장주의는 넘어가고 신관리주의는 재인성 됐죠? 좀 멋있게 하면 목표는 직관적으로, 수단은 분권적으로, 결과에 대해서 통제한다. 성과를 통제한다 하면 되겠죠, 그죠? 성과 결과 같은 말 쓰니까. 그죠? 어떤 말이든 저는 목집 수분 결통이란 말로 씁니다. 그죠? 목집 아니면 재인성 됐죠? 이거 시험 놓으면 논리는 없는데 이거 비교하면 돼요. NPM 비교해야 돼요. 왜냐하면 post NPM 놓으면 여러분 가장 좋은 서술은 뭐라고요? 뭐하고 비교해서? post NPM이니까 NPM하고 비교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NPM하고 비교했을 때 그 틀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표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원봉사주의, 시민주의, 시장이냐, 네트워크냐, 결과냐, 과정이냐, 고객이냐, 시민이냐, 내부냐, 외부냐, 기업가냐, 조정자냐. 요것만 해도 암기가 상당히 많죠, 그죠? 이런 거 여러분 공부하실 때 사실 여러분 지금 이거 문장으로 만들지 못하는 사람 없잖아. 근데 중요한 건 뭐라고요? 공부하실 때 이렇게 답안지 뒤로 덮어가지고 표를 딱 그려가지고 안 보고 이 표에서 키워드 5개 정도 쓸 수 있으면 끝난 거야. 쓸 수 있어. 그 다음에 표를 그려놓고 옆에는 그냥 글로 첫째 이렇게 하면 되잖아. NPM은 시장주의를 주가지만 뉴거버넌스는 시민주의. 그게 좀 내가 약하다 같으면 잡아. NPM은 자원봉사주의 가로 열고 뭐 즉흥적이고 일시적 참여 가로 닫고, 그 다음에 시민주의는 전 구성원들의 집단적 참여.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를 쓰시면 되죠. 그죠? 됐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시장 가로 뭐 원자화된 개인의 경쟁체제 가로 닫고, 여기 네트워크 반대말 뭐예요? Loosely coupled 신뢰 이런 식으로 알았죠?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고객과 시민을 넣어놓은 이유는 2000년, 90년대 중반부터 고객지향 정부 이런 게 있었거든요, 사실. 그래서 그냥 한번 보시면 되겠고 넘어갑시다. 자, New governance, 네트워크 거버넌스, 거버넌스, 협력 거버넌스, 그죠? New governance가 2004년, 5년 정도의 기출 문제였고요. 네트워크 거버넌스가 08년 입법고시 문제였는데 최근에는 무슨 거버넌스라고 시험 많이 나왔어요? 협력 거버넌스라고 시험이 많이 나왔죠, 그죠? 이게 다 같은 말이에요. 자, 봐요. 새롭게 등장했다, New governance. 근데 이게 20년 지났는데 아직도 new라고 쓸 수는 없잖아. 요즘에 사실은 우리 대학원에 공부할 때는 신제도주의를 안 그래. 그냥 제도론. 요즘 제도론 다 뭐예요? 신제도주의. 이미 20년, 30년 넘었는데 아직도 신제도주의야. 신을 안 쓰기도 해요, 요즘에. 요즘에 대학원에 가면 뭐 국정관리로 이렇게 나왔다. 국정관리로. 근데 시기로 보면 문제가 많으니까 구조적 측면에서 수평적이다. 무슨 거버넌스? 네트워크 거버넌스. 이렇게 정리하면 시민들이 이해하기 힘들다고요. 그 여러 행위자들이 뭘 해요? 경쟁 안 하잖아. 협력하잖아. 협력 거버넌스. 플랫폼 정부 많이 들어봤지? 느낌 뭐야? 이해돼? 해봐. 다른 말로 바꿔봐. 플랫폼 정부 뭘까? 플랫폼 정부.
전자정부.
플랫폼이라는 단어를 네트워크라는 단어를 협력이라는 단어로 바꿨잖아. 훨씬 이해하기 쉽지 않나? 플랫폼 정부. 뭐 어떻게 한다는 거야? 플랫폼이 수평적이다. 좀 아마 30점 해봐. 그러니까 봐. 플랫폼 정부라는 용어를 안 쓰는 이유를 알겠지? 뭐라고? 아니 그거 말고 그러니까 플랫폼 정부를 다른 플랫폼 정부에서 어떤 일이 그러니까 네트워크가 아니라 협력을 한다는 거잖아. 네트워크는 구조지향적이라면 협력은 서로 관계지향적이고 실제 일이 진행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거잖아. 해봐. 플랫폼 정부. 플랫폼이 뭐 하는 데일까? 어렵지, 그지? 봐봐. 그러니까 플랫폼이란 단어가 잘 안 써, 정치가들이. 안철수 씨가 뭐 플랫폼 정당 만들겠다, 플랫폼 정부 하겠다 하는 데잖아. 아, 차라리 그러니까 작은 정부가 정치적 메시지가 명확하지. 내가 말하는 뭐 플랫폼 정부 뭐 좀 저도 잘 뭐 예를 들면 뭐 플랫폼이 뭐냐면 누구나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접근할 수 있고 이런 거잖아, 그지? 뭐 소통 정부, 뭐 연계된 정부 느낌 전혀 안 살지 사실.
그러니까 플랫폼 정부를 잘 안 쓴다고. 그러니까 협력 거버넌스가 그나마 국민들한테 아, 뭐 협력하는구나, 뭐 훨씬 이해하기 쉽지 않나? 앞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협력 거버넌스라는 용어가 가장 많이 나올 것 같고요. 월드뱅크 넘어가고 가이 피터스 넘어가고, 여러분들은 이것만 기억하면 되죠. 6페이지에 단회신. 자, 과정적 측면에서는 단회신이고 내용적 측면에서는 공참 체교위를 추구한다. 그죠? 아니면 이거 귀찮아요. 뭐예요? 민주효율 쓰시고 민주효율. 아니면 QOL. 그죠? 단회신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구현하려고 뭐예요? 공공가치잖아 아까요. 맞죠? 그죠? 자, 공공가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행위자들이 네트워크, 신뢰 기반한 상황. 이 말 필요 없으면 어떡해요? 가장 쉬운 문장 구성이 뭐라고? 가장 쉬운 문장 구성은 거버넌스는, 협력 거버넌스는 이 주요 특징은 다양한 행위자, 네트워크, 사회, 신뢰이다. 문장 연결할 필요 없어. 그죠? 근데 여기서 좀 학문적인 베이스를 깔아주면 로즈, 아그라노프. 로즈는 무조건 써줘야 돼요. 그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걸 뭐 집대성했다고 하면 좀 그렇지만 하여튼 정정희 교수님이 로즈의 그죠? 서비스 로즈는 그래서 H 빼먹으니까 항상 르호데즈, 르호데즈, 르호데즈. 아그라노프의 콜라보라키는 그냥 뭐 스펠링도 쉽고 좀 멋있어 보이지, 그지? <laughs> 그래서 넣어놨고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문장을 만들어 보시죠. 가버넌스 뭐라고요? 로즈는 서비스 연계망이라 했고 아그라노프는 협력 거버넌스라고 불린 서비스의 공통적 특징보다 다양행위자 관계자들의 수평적 네트워크 사회적 신뢰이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아, 좀 공부한 티가 나죠? 요게 이제 최소한기야. 됐습니다. 사회자본 됐죠? Well-being of nation 체크해 주시고 사회자본이 중요함을 강조했던 OECD 보고서인데 됐습니다. 요거 쓰세요. 알았죠? 후쿠야마 트러스트 이런 거 쓰지 말고 그라노비트. 그라노비트는 하버드 심리학과 교수입니다. The Strength of Weak. 아, 이거 진짜 그지? 너무 라임이 좋지 않나? 약한 연대의 강함. 그러니까 이 weak tie가 밑에 있는 결속형이에요? 교량형이에요? 교량형이라는 거죠. 그죠? 교량형 결사체를 써야 될 세 단어는 뭐예요? 교량형, 수평, weak tie, weak tie of the strength, strength of the weak tie. 됐죠? 호평민 결사, 호혜규범, 공동체주의죠. 평등, 시민관여, 결사체, 사회신뢰. 한국의 사회자본 실태조사가 있는데 이 수치는 나중에 좀 외우세요. 알았죠? 아니면 여러분 이 수치를 외우기 싫으면 자, 한번 갑시다. 호혜규범이 파괴되고 있는 거. 병. 뭐가 있을까?
요즘에 가장 안 쓰는 말이 뭐예요? 여러분들 그 말 알아? 이웃사촌. 왜 이웃사촌이지? 이웃이 사촌보다 가깝다는 거잖아. 옛날에는 옆집에 독거노인 있고 이러면 아, 뭐 집이 아파트야? 위층에 누구 사는지 알아? 맞지? 됐지. 호혜 규모의 반대, 내 대표는 뭐야? 뭐 경로사상이 파괴되고 있는 거 있잖아. 평등주의가 파괴되고 있는 거. 우리나라에 심각하지 뭐? 갑질 문화, 갑질 문화 이런 거 있잖아. 갑질 문화. 그죠? 시민관여는 그나마 우리나라가 높죠. 그 다음에 결사체는 당연히 뭐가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교량보다 뭐가 많아요? 우리나라에 3년, 3년 아시죠? 3년. 알죠? 혈연, 학연, 지연, 그 다음에 뭐 고시연까지 있으면. 혈연, 학연, 지연, 혈연, 학연, 지연. 사회신뢰. 그렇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또 사회신뢰가 또 낮은 편은 아니야, 그지? 됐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글발로 사회신뢰, 어차피 사회자본이 놓으면 여러분, 그래도 좀 뭐 높은데도 좀 부족하다고 얘기해줘야 되고, 뭐 좀 높지만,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한 90점인데 80점 내려와서 80점이 높잖아. 그럼 뭐라고 써야 돼? 그치, 이제, 하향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대, 이런 식으로 써줘야지. 아니, 사회자본 냈는데 사회자본 높아요. 어떻게 할래? 이렇게 해서 답을 쓰면 안 되잖아. 낮으면 문제 없는데 좀 높으면, 아, 요즘에 하향하고 급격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선제적 대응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정부의 역할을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그죠? 됐습니다. 그래서 숫자로 외우면 좋고, 알았죠? 그 숫자를 넣어놨는데 여러분들이 올해 숫자로 좀 업데이트 아직 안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고. 야, 시민참여는 여러분 제가 15년 전부터 진짜 미친 듯이 강했는데, 와, 지칠만 하니까 2017, 19년 그냥 연속으로 다다닥 나와버렸죠. 국민참여 막 해서 막 나왔던 기억나시죠? 공론조사 나왔는데 약간 스쳐서 나왔잖아요. 시민민주주의 관점에서 국민과 정부의 의사소통 얘기해봐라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시민민주주의니까 뭐 해야 된다는 거야? 투표 이런 거 공청 이런 거 하지 말고 뭐 공론조사와 같은 담론을 형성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넘어갑시다. 시빅테크 체크 좀 해주시고, 요게 이제 정보체계론에서 기출문제 나왔는데 이게 행정학에도 이제 놀만한 때가 되지 않았나고 생각합니다. 첨단 정보기술을 활용해서 시민들의 자발적인 공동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우리가 시빅테크라고 그럽니다. 성동구민청. 상규는 그걸 외웠대? 성동구민청. 외우려면 확실하게 몇 년도 지식대상 좀 됐지만, 그렇죠. 2019년 대한민국 지식대상을 받았고, 뭘 성동구민청은 내가 보기에는 이 사례를 좀, 사례는 여러분 잘 들어요? 많이 쓰면 5줄까지 쓸 수 있도록 외워야 돼.
이걸 외웠다가 내가 짧게 쓸 수는 있잖아. 사례는 전, 과정, 후. 기존의 성동구민청은 시민 참여도 낮았지만 첨단 정보기술을 활용해서 성동구민청이라는 홈페이지를 개설하고 주민들의 참여단을 모아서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수평적인 연계를 통한 담론의 형성을 통해서 뭐 스마트 정자 보안 등 등하굣길 사전 알림 서비스 등을 정책 제안해서 정책으로 성공해서 국민들의 만족도 높다. 사실 상규야 그지 대충 썼는데 맞은 같나? <laughs> 책에 있어요. 책에 있어. 방금처럼 말한 거 쓰면 한 세 줄은 쓰겠지. 그런 정도 느낌이야. 응. 그래서 짧게 쓰려면 어떻게? 성동구민청 2019 공신력을 줘야지. 내가 왜 썼는지. 2019년 대한민국 지식대상. 그죠? AICBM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시민들의 자발적인 의사소통 플랫폼 및 정책결정 플랫폼. 바로 딱 나오면 되죠. 만약에 대전도 뭐야 이러고 한번 딱 검색했는데 딱 있어. 아, 그럼 바로 뭐 세종시 가야지. 의심을 했는데 확신이 되는 순간 어떻게, 야 미안해서라도 점수 더 줘야지. 그 사람 그 점수 안 주면 너무한 거 아니냐? 약간 그런 식으로 내가 자신 있으면 조금씩 이렇게 써주는 것도 뭐 농담인데 한 번씩 그렇게 해보긴 한다 그러더라고. 넘어갑시다. 공공정책 갈등관리는 자 됐죠. 갈등관리 예준대복 요거 외웁시다. 예준대복. 예준이 사전이죠. 그죠? 대복이 사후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전 사후로 혹시 틀을 쓰실 분들은 예준대복 알았죠? 그래놓고 따로따로 쓰지 말고 예방 준비를 따로 쓰지 말고 사전적에서는 예방과 준비가 있다. 뭐 상식으로 생각하면 예방 뭐 자원을 확보하고 사전에 교육을 하고 매뉴얼을 만들고 교육훈련을 하고 훈련을 하고 이렇게 쓰면 돼. 알았지? 자, 위기관리 어떻게 한다? 병, 예, 준, 대, 복. 위기관리 어떻게 한다? 예준대복. 갈등관리 어떻게 한다? 예준대복. 됐죠? 정보관리 어떻게 한다? 예준대복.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Up down은 넘어가고 너무 많이 했으니까 뭐 협조중은 했죠? 갈등관리 원칙 별표. 요게 미기출이죠. 그죠? 요게 미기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입법고시에 나왔는데 행정고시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죠? 원래 이제 갈등관리는 첫 번째 그죠? 예준대복은 원래 갈등관리에서 가장 많이 했던 학문적 흐름이거든요. 이건 아직 안 나왔어요. 보통 뭐가 나왔어요? 거기 up down만 나왔잖아요. 그죠? ADR만 나왔는데 자, 공유신자 차명지 요걸 무조건 외우시고 공공정책 갈등관리 규정에 있는 갈등관리 원칙이거든요. 가장 좋은 답안 서술 이거죠. 그래놓고 뭐가 부족하다? 이걸 그대로 쓰면 안 되고 좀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분석적으로 비평가로 쓰면 어떡해요? 아니 공론조사는 뭘 했어요? 담론을 했잖아. 어떻게 지금 이게 어떻게 담론을 한다는 얘기는 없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담론 또는 심의가 있어야 된다고 써도 되겠고, 아니면 시하오 지바레바의 핵심적 성공 요인은 뭡니까? 만장일치라는 의사결정 규칙이 있었다는 거죠. 의사결정 규칙이나 심의의 방식이 빠져있다라 약간 비판해 주면 되죠. 근데 아마 담론으로 가는 게 훨씬 좋아요. 왜냐하면 그러면 대안이 있잖아. 뭐 2017 원자력에 대한 공론조사에서는 담론을 어떻게 만들어갔다고? 청와표본 핵심다 뭐 청와표본 출출 2만 명, 500명, 2박 3일 합수토론 딱 그걸 쓰면 돼요. 등대 숙수용. 앞으로 이런 것들을 갈등관리 규정에 보강해야 된다라고 쓰면 아주 좋은 답안이 되죠. 그죠? 일단 뭘 쓰고? 생으로 원칙을 만들어내면 안 돼. 지금 공유신자 차명지가 있는데 뭐가 부족하다? 시민민주주의나 주권자로서의 어떤 관점에서 부족하다. 그래서 공론조사 같은 방식의 수기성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쓰면 좋겠고, 신공공서비스론 A 해주시고, 요거는 그냥 표 그대로 갑시다. 자, 이걸 뭘 외워야 돼요? 배경, 이념, 정부 역할, 조직, 인사, 뭐 책임. 뭐 됐습니다. 뭐 대충 아시겠죠? 됐습니다. 이거 다 쓸 수 있겠죠? 이거 여러분이 알고 있는지 어떻게 하라고? 자, 내일 할 때 딱 덮어놓고 이거 딱 표를 딱 그려 해가지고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맨 끝에 비교 틀이라고. 딱 배경, 이념, 정부 역할, 조직, 환류 이렇게 해서 단어 하나씩만 다 써둬도 연결할 수 있겠죠? 이게 2012년에 나왔는데 2019년에 다시 입법고시에 나와서 되게 중요해졌다고 얘기했고요. 됐습니다. 탈신공공관리 됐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제 그죠? 이거는 무조건 A죠. 많이 공부했죠? 이론 논의는 이제 협의와 강의를 나눠주는 게 좀 중요하고 1번부터 6번은 무조건 외워야 됩니다. 근데 이걸 이제 쟁점을 암기에는 어떻게 했어요? 이걸 이렇게 쓰면 봐봐. 분절화 방지를 위한 분절화 방지를 위한 우리나라 노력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러면 1번부터 6번까지 다 써내려가기 힘들잖아. 그럼 나 같으면 어떻게 한다고? 공통된 특징에서 1번 쭉 줄거로 써버리고 구체 내용, 조직 측면, 인사 측면, 재무 측면 이렇게 써버리면 된다고. 쟁점 관계는 아마 그렇게 쓰여져 있을 테니까 그런 스타일로 쓰든지 여기는 각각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써야 될지를 사례를 하나씩 쓰든지 완벽하게 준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됐습니다. 딜레마 모형 됐습니다. 그래서 선균 충분, 요거 A죠. 선균 충분. 두 대안이 선택 불가피하고 균등하고 상충적이고 분절적일 때 됐습니다. 그래서 소극 동그라미, 적극 동그라미.
상호 회의 결정비, 다시 상호 회의 결정비 동모과세, 상호 회의 결정비 동모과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되죠. 이건 암기가 좀 많습니다. 시험 문제 놓으면 많이 틀릴 것 같아요. 그리고 예를 많이 씁니다. 예, 알았죠? 예를 많이 씁니다. 됐습니다. 정부 기능은 넘어가고 규제에서 맨 마지막에 거기 규제 샌드박스 찾았죠? 규제는 샌드박스만 놓을 겁니다. 왜냐하면 2016년에 양질 관리가 다 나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규제 샌드박스만 놓을 테니까 그거 좀 기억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허특구, 원래는 신허특까지죠. 신속처리 밑에다가 30일 쓰시고 임시허가는 모호 쓰시고 실정특례는 금지 쓰세요. 임시허가는 카카오톡 쓰시고 전자문서, 공인전자문서, 실정특례 금지 썼죠? 그 밑에는 잘 아시죠? 무선충전소, 수소충전소 썼어요. 우리나라 임시허가 1호가 뭐라고요? 1호는지 모르겠는데 카카오톡으로 요즘에 공인전자문서 받죠? 요거. 그러니까 공인전자문서 중개자로 임시허가를 받은 거지, 카카오톡이. 그리고 실정특례는 우리 명확하게 금지되어 있는데 기술이 발전해서 내가 한번 실제해 보겠습니다라고 하는 거 수소충전소. 알았죠? 우리나라 이건 1호 맞습니다. 실정특례 1호 됐습니다. 지역특구는 도지사 쓰시고 도지사. 정확하게 시도지사죠. 됐죠? 시도지사가 신청하면 200 플러스 3이라고 쓰세요. 그 지역에는 200개의 규제가 자동으로 적용이 안 되고 플러스 3개 뭐? 규제 샌드박스가 자동 적용된다는 거죠. 부산은 무슨 체인? 블록체인 지역 특구죠. 부산은 블록체인에 관해서 임시허가나 실정특례가 자동으로 적용되는 거죠. 알았죠? 정확하게는 이제 샌드박스는 아닌데 샌드박스가 적용되어 있으니까 그냥 같이 연결했습니다. 알았죠? 자, 신속처리 뭐라고요? 자, 요 세 개는 자, 내가 뭐 새로운 기술을 개발했어. 그럼 그 사람이 그 기술과 관련된 부처에 요 규제 있습니까? 물어봐요. 30일 안에 대답 없으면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지. 근데 모호해. 그럼 어떻게? 임시허가를 해주고 명확하게 금지되는 거는 허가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이거 효과가 있는지 증명하면 내가 허가를 줄 할 거야. 그러니까 가장 깐깐한 게 뭐라고요? 실정특례죠. 실정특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별표 박수 박수.